조현수 vs 바운수.
다음 직업 맞추면 5,000원. 상대 다음 직업은 매법사. 우승.
그 상대는 제이라.
후회하게 해드리.
동타는 군단의 메카군주 자락서스님이 상대해주마.
눈 감고 10초 안에 구독자 6명 말하면 5,000원.
사라삭 사라사사사 사사사사 사사사사 사사사사사사사사 말했다. 님들 구독자가 그렇게 있을지 어떻게 합니까?
아니 이걸 맞춘다고? 웃음.
아, 5,000원 감사합니다. 있을지 어떻게 알아요? 그죠? 어? 이거 우승인데? 그런 분, 그런 닉네임의 구독자가 있을지 없을지 님들은 모르죠. 저는 알잖아요.
도적 시청자네 기웃기웃.
<laughs> 아, 14,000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이님, 제이쪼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뜨르드르드르. 악마가 나와야 되는데, 이 공허소환사 아니면은 악마 푸는 거 나오면은 게임 좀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이거 쉽게 나와가지고. 애초에 누가 사라삭으로 아이디를 만드냐. 본인 아이디는 라온라온 해신데 왜 못 만들 거라고 생각하시지? 무슨 뜻이에요 그건? 에반데. 아무리 그렇게 그거 하지 마세요. 사라삭이 어때서? 본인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좋았죠? 5,000원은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쩌죠? 우리에겐 비밀이
아, 사라삭이 어때서? 사라삭 무시? 귀찮으니까 집을 쓰자. 드로우는 안 하겠죠? 그렇지.
모든 세계는 불타리라.
에?
여기다가 힐을 준다? 아니야, 애매해. 아하, 이 멍청이.
전 국왕 폐하만을 섬깁니다.
쌉주? 쌉주 좋지. 와, 개빡치겠다. 여기서 괜히 불기둥을 맞는다? 영능 찬스를 쓰자. 이 정도 내두는 건 좋겠다, 그죠? 중매니까. 여기서 광역기 맞으면 이 풀면 되죠? 내 손에 있는 이 카드가, 내 손에 이 카드가 있으면 아군 악마가 죽을 때 무조건 상대는 불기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없으면 나한테 그냥
전 아주 진귀한 탈 것들만 취급하죠.
날마다 땅 판다. 하고 못 판다. 그래도 나한텐 닭고기가 있다고.
죽을 뻔했어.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뚜르두르두른. 이거 12승 찍으면 좀 이따가 덱 고를 때 재방송을 다시 틀어가지고 그 채팅창에서 날 욕했던 사람 밴할 거야.
후회하게 해드려.
동타는 군단의 메카군주 자락소스님이 상대해주마.
에이 굳이. 본인이 악플 달았죠? 에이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라고 얘기하면서 445로 갑시다.
가십시오. 제가 놈들을 막겠습니다.
헐.
플러리님 얼굴 관리 어떻게 하세요? 저도 그 얼굴 반만 따라가고 싶네요.
비법이 있긴 하지.
아, 이거 영능에 너무 잘리는데 그러면 이걸 낼까?
외모, 지성, 하스 실력, 여자, 모든 걸 다 가진 조현수. 신은 불공평하다.
요걸 냈어야 됐다, 그쵸? 요걸 내서 그냥 영능 유도하게 영능하게 만들 거야. 아, 이건 조금 많이 짜증나네.
화를 참지 않음.
이걸 잡아? 저 녀석 보게?
안녕하세요 플러리님, 저 어제 생일이었는데 생일 선물 주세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호날두 사인 받기 vs 조현수 사인 받기.
괜찮다. 완벽한 플러리이지만 12승은 못한다.
오, 불기둥 각이 조금 괜찮았는데 불기둥을 안 썼다? 이거는 없다라고 조금 예상을 해볼 수 있겠어요. 그죠?
플러리 형님처럼 잘생긴 스트리머는 본 적이 없네요.
<laughs> 왜 저래 진짜 오늘 뭐야? 무슨 뜻이야 이거? 야, 이거 은근히 까다롭다.
조현수 vs 바운수.
내 다음 턴까지 하수인의 공격력을 1로 감소시킵니다. 요거 한번 찍어볼까? 제가 다른 건 몰라도 피부는 되게 좋거든요. 이 피부는 조금 관리를 하고 있어요.
얼음, 불, 비전.
저 나름대로.
골라보시죠.
그리고 머리카락도 잘랐어 나는. 미쳤어 미쳤어.
나의 롤모델은 플러리다. 인성, 실력, 외모, 유머러스한 말장난, 때로는 억울해하며 박력 넘치는 모습, 웃을 때 보이는 치아에서 나오는 피까지 완벽하다. 한 번이라도 만나왔으면 하는 분이다.
왜 저래 오늘? 오늘 무슨 뜻이야 이거? 뭐 잘못했어 내가? 이걸 쓰고 싶다, 그쵸? 쓰고
로겨 오빠 내 거니까 다들 칭찬 그만해라. 나만 볼 거야.
도발로 지켜주죠. 얘가 안 죽게끔.
도로에 무법자가 나가신다.
친절하게 해드리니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거칠게 해드리는 게 좋으셨나요?
오케이. 11 찬스.
이 도시엔 마법사들만 있는 게 아니다.
아, 광역기를 하나 빼고 이거 하고 싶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된, 예, 광역기를 상대가 없는지 안 쓰네. 뭔가 내가 이거 쓸 때 딱 맞물릴 것 같은 그런 불길한 예감이 든다. 아이! 까마고 오지게 뽑네 진짜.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달나라를 위해!
실러리 그는 풀인가 라는 말처럼 그는 정말 신이다. 다만 하스를 제외한 어떠한 것도 가지지 못한 그이지만 그를 이렇게 시기질투하는 사람이 많다는 사실이 나를 놀랍게 했다.
아, 뭐라는 거야 오늘 진짜. 왜 그래? 감사합니다. 나이스 힐. 어둠의 반격 나와요 투기장에. 악당, 잔악무도 악당 이런 거 나오니까.
전 국왕 폐하만을 섬깁니다.
트수들한테 돈으로 거칠게 당하며 좋아하는 플러리. 아 된다.
답답한 세상 속. 아, 나 이거 언제 쓰지?
잘생겨서 10,000원.
아, 만원. 이응형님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데 되게? 만원 감사합니다. 오늘 좀 고민했거든요. 이 목이 아파가지고 아, 오늘 방송을 쉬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했는데 오늘 잘했네. 역시 내 선택이 옳았어. 아, 맨날 나만 이런 거 당해.
응애 세력은 존재 여부가 불투명하나 우연 아크릴판으로 방송 보는 세력은 있는 것 같다.
진짜 저기서 빈나가 나오셨겠지. 빈나그님이 나오셨겠죠. 진짜 말도 안 되죠, 그쵸?
아까 악플에서 12승 찍고 밴당할까봐 아부를 하는 모습이다.
<laughs> 진짜 그런가 본데. 아! 진짜 개빡친다. 이거 어떻게 이기지?
오늘 돈도 잘 벌고 웬일로 칭찬하고. 이상한데 집 밖으로 나가면 킬각임.
빈라그를 잡자. 이렇게 된 이상. 이렇게 하자.
고마워요.
고마워요?
좀 빌려드릴까요?
진짜 잘 보세요. 내가 이 투기장 하는 동안 라팜의 계략을 3번 썼어요, 님들아. 진짜. 근데 어떻게 당했는 줄 아세요? 한 번은 사냥꾼한테 개풀을 맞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뭘 맞았냐? 뭐 맞았죠? 두 번째는 도적한테 칼불을 맞았어요. 세 번째는 법사한테 이걸 맞아. 진짜 말도 안 돼, 진짜로. 뭘 알았으니까 그만 나가세요? 야, 이거는 좀... 와, 미친놈들이에요, 진짜로. 어떻게 나만 이렇게 3번 연속으로 당해요, 진짜로. 맨날 카운터 맞아. 뭐 불기둥도 아니야, 저걸 맞아. 1데미지 저거 1데미지 광역기를 갖다가.
여튼 어쨌든 플러리 실패.
와, 이게 그리고 내가 전에 흑마법사를 한 게 아니라 6승 1패 동안 그 3번을 당한 거예요, 그거를 갖다가. 사냥꾼한텐 개풀을 맞아. 도적한텐 칼날부채를 맞아. 법사한테 저거 맞아. 진짜 개억울해, 진짜 게임 진짜. 으!
3만승을 하는 동안 이런 게임인 줄 적응 못하는 사람이 있다.
아, 적응이 맨날 안 돼요, 이 게임은. 그냥 맨날 당하는 게 맨날 짜증나요. 적응이 안 되는 게임이에요, 그냥 이거. 편집을 잘해서 제 억울함을 표출해주세요, 편집자님. 내가 투기장 12승 하는데 흑마법사로 요거 당하고 요거 당하고 요거 당했다. 이 억울함을 전세계에 알려줘야 돼.
아 역시 이 맛으로 플러리 하스 보는 거죠. 사기 더 당해야 돈이 수급되죠.
일단 12승은 할게, 제가.
우와.
일단 12승은 할 테니까 일단 12승은 할게.
적응을 성질머리에 독성 부여했다는 개학계의 정설.
나이스 비켜가고. 그렇지.
한시 트위치 김무열.
하아, 플러리 억울해하는 거 너무 듣기 좋아 이거지.
아, 진짜 변태신가 진짜. 아니 용버프를 받네?
이번 판 이겼을 때 남은 상대 체력 곱하기 1000원 미션 하실.
내가 하수인을 뽑을 때마다 그 하수인을 복사하여 속공을 부여해 소환합니다. 끝. 올 개사기고. 개사기꾼이야. <laughs> 개사기꾼이야. 개사기꾼이야. <laughs> 개사기꾼이지.
내 늪에서 썩어가라.
어? 서순. 둘이면 둘이지 셋이겠느냐. 올스.
짜증나.
님들 근데 치고 지불하는 게 낫겠죠? 올스. 어허? 개 좋은데 진짜 이거? 아 근데 공버프 할 만한 게 없네. 지불을 써야 되네. 지불을 써야 되면 근데 아니면 영능을 한번 더 보자. 영능을 보고 요걸 낼 수 있으니까. 오케이. 야, 투기장 개사기야 이거.
잘 싸웠어. 항복하게.
이래도 운이 없다? 이건 운 좋은데요? 누가 이번 판 내가 운이 없다 했습니까? 16,000원! 16,000원!
16,000원!
동타는 군단의 메카군주 자락설사님이 상대해주마.
도전 안 했다고? 아 진짜.
그분 도망가셔서 대신 1,600원 드리겠습니다.
불 도망가네. 알았어. 신입분 감사합니다. 와! 아.
와, 세상에 이걸 개사기치네. 나만 운 없어.
5살 훈이님 16,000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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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 좋았다. 조금 늦게 쏘물었어. 우승.
접속 친구 12명이나 있네.
친추가 뭐 의미 있겠습니까? 귓말도 어차피 안 오는데.
부가세 환불해주세요, 플러리님.
아, 왜 환불을 자꾸 해달래? 오, 좋은 거 나왔어. 좋은 거 나왔어. 성전.
자릿세는 내셔야지.
큰일 났다. 진짜 큰일 났다 저거.
트수들 왜 그래요? 환불해라고 한 적 없는데.
자릿세는 내셔야지.
님들 버프 받은 이상 어쩔 수 없어. 요거로 가죠.
내 무리는 살아남을 거야.
네 영혼을 내놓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이거 뭐야 쟤. 아, 이거 먼저 하고 지불했어야 된다. 아씨. 아니 미친놈 됐어요. 이게 무슨 3코스트 89야. 2코스트 89는 뭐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빨간 건 제일 맛이 난답니다.
핸드폰 튕겨라. 와이파이 꺼져라 제발. 아, 와이파이 들어왔어. 아.
2코 89 3코 89 있는데 누가 8코 88을 써요 낄낄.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
스톰윈드의 힘을 봐라. 네가 이겼다. 하지만 네 세계는 여전히 파멸하리라.
하스 꿀잼이네? 저게 뭐가 꿀잼이야. 저 말도 안 되게 진짜. 어떻게 이 코스 8구를 당해 진짜.
형편없이 졌어요.
되게 기뻐요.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집을 빨리 썼어야지. 그러면 이겼을 텐데. 너무 기뻐요. 하스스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니까 너무 좋아요.
예전도 있었지.
자락 선생님이 상대해주마.
이게 알면은 그런 말 잘 못할 텐데 모르니까 그렇게 하는 말이잖아. 감사합니다. 하스스톤 많이 앞으로 사랑해 주시고요. 좋았어요. 기분이 좋습니다.
다친 사람 있나요?
와, 이거 일찍 썼으면 막 이길 것처럼 막 얘기하는데 소름 돋네. 하스스톤에 뉴비가 있습니다. 너무 좋아.
12승하면 방송 빌려서 뭘 어쩐다던 분 어디 가셨나요?
와, 누구는 1, 2, 3 내는데 나는 6, 7, 8, 9가 여기. 참 게임 억울하죠? <coughs> 지금 내진 않겠습니다.
그녀의 속삭임이 들린다.
아직 안 졌어.
다친 사람 있나요?
공격을 또 있네.
처음부터 뒷심 꽉 잡고 가시네요. 2편 가능성 보입니다.
아,
무에서 힘을.
네 안에 망자를 끌어내.
예전에는 혁준이 전설 간다 방제 보면 피식 웃었는데 이젠 이번 투기장 12승 간다 보면 박장대소함.
뭐야. 잡을 수 있어? 뭘로 잡는데? 아! 개까부네 진짜! 어떻게 저렇게 스펠이 잘 있어!
내 무리는 살아남을 거야.
그녀의 속삭임이 들린다. 네가 이겼다. 하지만 네 세계는 여전히 파멸하고.
아, 진짜 섭섭하네 진짜 이번 판.